자, 갑시다. 준비. 볼 보고 한번. 자세 일어서.
선생님, 뭐 봐.
안 돼. 왜?
걔는 팔이 붙어있고 얘는
그럼 이거 끼라는 거다. 이거 끼고 하는 거다.
두 개.
완전 나왔는데.
급하셨나?
이게 있었는데. 완전
뭐 그거라고.
이거는
아. 이게 이렇게?
이 앞에가 이거야. 이거 앞에가 이거.
이거? 이상한데? 이건
이상한 게 좋은 거야. 하나는 좋은 거야. 느낌이 달라. 원래 한 겹만 있어야 되는데 여러 겹 있으니까 좀 들어봐. 껴봐.
하다가 하다가 왜?
에코백, 에코백. 에코백, 에코백. 야, 이거 엄청 큰데 이거?
근데 쟤는 엉덩이가 안 들어가요.
야, 이거 엄청 커.
근데 입었을 때 딱 너무 크긴 해, 지금.
다시 오늘
아, 이거 허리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게 끝이야.
에?
이게 끝이야.
그걸로 조여야 되나, 그러면?
여기 너무 나와, 이거.
어.
봐봐. 이래야 되는데, 봐봐.
아, 너무 크다.
너무 큰데, 중간에. 이거 해도 되는 거야? 전화해?
엉덩이 안 들어간다.
이거
30.
안 거야?
30, 30.
됐다?
입었어요.
그래, 그럼 이거 해봐. 어? 그게 훨씬 낫다. 와봐.
아, 그거 조심히 입어야 되겠다, 진짜.
그런 데서 했다가 뜯어지는 거 아니야?
아니, 엉덩이만 딱 들어가면은 딱 맞는.
야, 이게 이쁘네. 이 정도 숨 쉬시겠니?
네. 어쩔 수 없죠.
등 살쪘어.
아! 와, 이거
으아!
아!
아,
너무 내려.
어, 어.
다리미 좀 풀어야지.
와, 등이 완전 접혀버렸네?
자, 클립 있다 여기.
있어요? 근데 이건 달려있어.
필요 없지.
아, 이건 달려있어.
근데 이게 세 배, 그죠?
그쵸.
거의 어디
선생님 앞에 잠깐만 서주시면 안 돼요?
할 때 스트레치 밸런스 아웃까지. 아홉, 엉덩이 넘어오세요. 준비. 둘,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좀 더 많이. And 둘, 여기까지. 셋, 다 많이. 1, 2, 3, 반대, 2, 5, 6, 7, 1번, 2, 2, 하나, 두 개, 여기까지. 둘, 많이. 그랑프리, 아나방까지. And 시선 많이 들어서 2, 1, 다리 리드, 고개 많이 숙였다가 and allongé 들어가. Change point. Allongé 하나, 많이 들기. 그렇지. 둘, and 앞에 다리 더 돌려서 천천히 발바닥 홀드 4번, 2, 하나, 발바닥 모션 2개, 2, 둘, 1, 7, 1, 하나, 둘, 호흡, 그랑프리, 2, 셋, 사이드 시선, 사이드, 지금 왼쪽으로 돌려서 2, 8, 발 정리 soutenu allongé 2, 셋, 둘, 하나. 포인트 1, flex allongé 안쪽 plie 2, 5, 8, 6, 7 side 2, 1, hip punch and allongé grand plié 2, 5, 8, 6, 8, 7. 뒷다리 손바닥 1, hip punch allongé 같이 2, 5, 8, 6, good. 좋아, 2, plié relevé forward 2. 밸런스 보세요. 오케이. allongé 마무리. 오케이. 자, encore 하나씩. 2, 1. 한 박자. 둘, 셋. 2, 시선. 2, 시선. 2, 시선. 1, 1, 2, 1, 2, 1, 2, 1, 2, 3, 2, 1, 2, 1, 2, 1, 1, 1, 2, 1, 2, 1, 2. 밸런스 4개. 2, 2, 1, 2, 3, 4. 해봐요. 2, 1, 2, 3, 4. Plié 오른손 안쪽. Arrière passe up. 그렇지. Soutenu 마무리. 예, 반대. Allongé plié 하나. 호흡 많이. Good. 같이 soutenu 포인트 마무리. Demi-plié 같이 엎쳐서 공간 2, 1, 2, 1, 3. 마지막 2. 엉덩이를 같이. Devant 1. Allongé 많이. Plié 2. Allongé soutenu 2. 포인트 stretch relevé.
건너가 밴드 신발에서 2, 1, 2, 3, 8, 반대가 2, 5, 2, 반대 올라오고 2, 올라오고 1번 손가락 두 개 들어가죠. 2, 들어와서 up! 여기 번 왼쪽 꺼내서 6, 예. 자, 다시 스, 스, 스 들어가지. 다시 여기 풀지. 1, 2, 3, 6 엉덩이 and 아무데나 봐. 여기 부분에 이렇게 쉴 수 없어. 그치? 힘들어야지. 앵가를 1, 2, 3, 건너가. And 4, 2, 다시 아라베스크. 1, 스스 하나 들어가지. 들어. 2, 1, 2, 3, 1, 4, 2, 1, 6, 1, 4, 1, 1, 1, 2, 1, 2, 1, 3. 안 좋은지 2, 이렇게 지금 마무리. 힘이 없어갖고 어떻게 해봐야겠어. 제대로 해야 되는데. 자, 스트레치.
둘, 셋, en face, one, two, 빠지, plié, pas de bourrée, 하나, en face, 시선, 시선 많이 많이 많이. 오른다리 강하게. 자, 무릎부터. 아라베스크, plié, pas de bourrée, 1, 반대 good, one, two, 시선, 1, en face, 포인트, 스트레치. 다리 같이. 아래 다리 길게 해서 무릎 먼저, 무릎 먼저, 무릎 먼저. Plié, pas de bourrée, 쑥쑥. Déroulé, devant, 마무리까지. 자, 큰 거 하자. 여기서 시작이야. 포인트에서 piqué attitude. Up, pas de bourrée, 2, 둘, pas de bourrée가 있어. 하고 pas de bourrée 끝났다. 오른발부터 développé devant, développé devant, développé devant. 네 개야. Développé devant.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 up 빼자. 이것만 두 개만 더. 이, 따라라, 라리라리라, 리라, 따라디.
그냥 앞다리로 했는데 왜 뒤로 맞았어?
됐어?
네.
En face. One, en face. 2, face. One, 발만 two, 발바닥 3, 발바닥 4 and 다스 2 3 2 발바닥 2 아르메 hold 3 덤베 2 다시 3 1 3개 하나 하나 다섯 넷 준비 왼쪽 왼발 엉덩이 1 마무리 1 1 1 1 1 1 1 의자 1 1 1 여기 저기 저기 1 저기 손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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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힘들어요. 힘들어.
이럴 때 약간 현타 와요. 아,
하고 콩쿨 때도 무조건 스테이 있어야 돼. 알겠지? 콩쿨은 무조건 마지막 포즈 홀드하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하게 보니까 쓸 수 있고 틀들되더라도 끝까지 잡고 그 다음에 하고 나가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이거 기다렸다가 그냥 가요? 아니면
한 번 인사하지. 한 번 인사. 이렇게 하고 그냥 그 상태로 돌아가자.
아, 한 번 내려왔다가?
내려왔다가 하고 목 닦고 엉덩이 마사지 좀 해줘요. 잘했어, 정현아. 그래도 좀 발등이 좀 좋아진 것 같아.
갈 때요?
되는 거는 여전히 약간 좀 가볍긴 한데 포인트가 옛날보다 많이 좋아진 것 같아. 발 포인트가. 근데 이제 이런 거 할 때 폴망 할 때 시선 조금 더 나오거든, 이렇게. 알겠지? 그래서 목이 돌아오지 않게 이렇게 어깨 넘어 이렇게.
응.
알겠지? 아니 뭐야. <laughs> 어깨 넘어. 알겠지? 어깨 넘어. 고개 많이 돌려서 잡아서. <laughs> 머리.
저기 그랑제 때 와가지고 앙부아 때 갈 때 선생님 바로 그렇게 가기로 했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제가 그랑제 때 가면은 거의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그냥 조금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고
자리가 없어? 아니면은 글로 가도 돼. 글로 가도 돼. 상관없어. 일로 가도 되고 그 다음 바로 틀어서 일로 가도 돼.
그래서 제가 나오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그랑제 때 할 때 제가 나오는 만큼 더 안 들어가려고 계속 하는데 무조건 저 끝까지 계속 가더라고요.
그때 설레발했다도 완전 싫어졌어.
네.
그때도. 맞아. 망고할 때 좀 더 가.
그래.
훨씬 더 가고.
세 그랑 때 soutenu 무조건 직선으로. 알겠지?
그러고 그냥 emboîté만 soutenu.
그다음 때 이쪽 이, 따, 이, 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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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알겠지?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위로 뛰면서 좋을 것 같아. 근데 크게 크게 쓰면 좋지. 밸런스 우리 나가야 돼. 근데 막 그렇게까지 막 그러지 않은데 근데 그래도 콩쿨이니까 동선 같은 거 잘 쓰면 훨씬 좋긴 하지.
신경 쓰면 좋을 것 같아서.
훨씬 좋지.
그랬을 때도 이 정도 끝나니까.
직선으로 가고 라, 이, 라, 에, 이렇게.
조금 더 와서 시작해야지. 그래도 저 끝까지는 갈 것 같아요.
여기 올 때도 따라따라 민다 할 때도 조금 더 들어가서 시작.
그럼 밸런스를 좀 크게 봐야 되나?
밸런스?
밸런스를 좀 크게 가서.
사실 원래 뛰니까 뛰면서도 이동이 되거든. 밸런스, 밸런스 이렇게. 근데 이제 너가 뛰지 않고 passé passé로 가니까 이동이 좀 적기는 해.
그리고 제가 갈 때 무너니까.
그 맞아, 많이 가니까 chassé 할 때.
네.
먼저 보여주고 포즈. 따, 따, 누르고 따, 따, passé and 포즈. 이렇게. 안 뛰어도 될 것 같아. 그냥 크게 크게 쓰는 게.
근데 지금 바꾸면 제가 막 안 할 것 같아서 그때도 그냥
동선 좀 크게 써서 끝까지 오는 게 좋을 것 같고, chassé 할 때도 너무 많이 그렇지.
그러면
포즈 대장. 오케이. 지금 동선 잘했어. 생각보다 너가 soutenu 계속 일로 가려고 한다. soutenu 그냥 일로 가고 emboîté 할 때 더 크게 나가서 emboîté 처음 찍어. 처음 emboîté 찍을 때를 조금만 이동을 많이 해봐. Preparation 했을 때. Soutenu and plié에서 glisse 많이 가고 emboîté 똑같이 바로 커브에 집중 말고 plié에서 2, 1, 따, 1, 따. 그래서 거기 처음 짚을 도약다리 스텝에 plié 좀 더 많이 해서 그때 이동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Soutenu turn이랑 emboîté 가기 전에 한번 해봐 다시. 해서 밝게 당겨보지 않게 삐게 멀리 멀리 다시 삐게 멀리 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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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렇게 가야지. 너가 찍으면서 계속 발끝이 당겨봐. 알겠지? 연결한 거. 그럼 시작. 2, 1, A, 2, A, A, 멀리 멀리. 아, 또 커브에 찍었어. 근데 이게 커브에 찍었어도 어쨌든 두 번째 emboîté 나가기 전에 이렇게 멀리 찍으려고. plié 기본적인 조금 써서. 한번 자, demi-pointe 2, 1, and 2, 2, 후! Plié, up, plié, 라따, 띠따, 라따, 띠따, up. 그렇지. 어제 스트링도 그래가지고 방금 안무할 때처럼 그렇게. 알겠지? 스트링도 계속 못 누르고 계속 찍으려고 그러지.
응.
더 눌러서 조금 더 이동해. 알겠지? 내려가면 계속. 오케이, 오케이. 그거만 좀 신경 써봐. 다른 건 다 괜찮아. 내려가?
이렇게 돼요.
이상하다. 이거 좀 더 위로 올리면 안 되나? 얘는 안 내려가?
힘이 움직일 것 같은데. 네.
왜 이게, 얘는 왜 안 내려가? 안 내려가는 이유가 뭐야?
아니요, 다 내려가는데.
<laughs> 너무 이상하다.
<laughs> 내려가는데.
너무 웃긴다. 팔이 여기가 port de bras가 여기가 더 많은가 보다.
이쪽은 올리는 거고 이쪽은 내리는 거여서 하다 보면.
어.
여기다가 꽂으면.
그니까 핀 하나 꽂아야겠다. Last. No. 한 번 더. 오케이. 선생님 이제 있으면 계속 열심히 해봐. 알겠지? 콩쿨이라고 생각하고 이번 주 콩쿨 나와. 발레 콩쿨.
아니요.
어? 2 에 plié up. 자, 스매시. 에, 등, 등, 2 에, 3 에, 하나, plié, 2, 안쪽 바깥으로. 자, 무게 더 필요하면 왼다리 시선, 2, 2, 2, 에, 천천히 상체, 2, 발바닥으로 자세, 왼다리, 왼다리, 띠따, 야따, 띠따, 상체, 히테, 에, 1, 2, 하나, 에, 자, 왼손 어깨, 같이, 2, 2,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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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ié, 스스로, 포즈, 퇴장까지. 오케이.
선생님 지금 거의 시작했어. 진짜로 진짜로. 잘했어, 정현아. 오케이. 거기 근데 거기 의상 봉지에 클립 있더라. 옷핀 있어, 클립이야. 그걸로 쓰면 될 것 같아. 아니면 잠깐 실로 한 단 정도 꿰매거나. 근데 어차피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무대에서.